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 칠구공입니다. 정말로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데요. 한동안 개인적인 일을 보니라 특수시즌 산란철 낚시를 전혀 하지 못했고요. 또 낚시를 하려고 하니 영농철 계절 모내기철이 다가와 또 낚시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모내기를 다 끝내고 이제서야 저수지 찾아가고 있습니다. 저수지 도착해서 좌대 설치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수지 도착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 칠구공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저수지 찾아와서 좌대 설치했고요. 오늘 이곳 진주에서 오신 형님과 같이 오늘 낚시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고기 비린내도 좀 맡아볼 겸 이렇게 좀 저수지로 왔습니다. 한 그동안 뭐 개인적인 일도 있었고 좀 모심고 기타 등등 하면서 낚시를 한동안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 저수지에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뭐 사용할 장비 십오 척을 잡았고요. 원줄이로 목줄 영오에 영육호, 목줄 길이는 약 사십에 사십칠로 일단 갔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양바늘 바라사 구호, 팔호, 찌는 주력으로 밀고 있는 일루전 공박의 공작 수제찌 튜브탑 일 점 육 파이, 빈바늘 오목, 밥 달고 한 목이나 두 목 내놓고 낚시하려고 합니다. 오늘 사용할 붕어밥은 뭐 항상 노지 오면은 잡어가 많기 때문에 포테이토에 후계열 백 첨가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 수심은 재보니까 제 방이 약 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홉 시 한 반경에 서풍, 아 북풍 한 오 미터 정도 분다고 하니까 바람 불기 전까지 부지런히 해서 한번 붕어 얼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낚시하는데 붕어가 반겨줄지 모르겠는데 부지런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밥 달고 첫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뭐 처음에 스타트 하면서 하다가 상황을 보면서 그때그때 채비 변화 살짝씩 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마디 찍어준 게. 어라, 토종. 이거 아가야네. 우와, 우와, 저게 안 달려. 나온 게 조금 더 떴나? 십 센티미터만 내려보자. 십 센티미터만 내려보자. 오, 다리야. 오, 다리야.
아, 아, 아. 오, 찌가 한마디가 그냥 팡 하고 사라지네. 네, 나옵니다. 어우, 조그만한 녀석인데, 네, 한 일곱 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한 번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찌가, 찌를 다 사. 야, 입질 엄청 세다. 야, 입질 엄청 세네. 네, 여러분, 붕어 나옵니다. 와, 힘. 야, 우휴. 네. 야, 목줄 길이를 바꾸고 막 했는데 이렇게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한 붕어는 한 아홉 치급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네, 딱 아홉 치입니다. 네, 한 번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쉬. 고마라. 네, 정확히 찍어주네요. 네, 다시 바닥에서 상층부로 다시 올렸습니다. 지금 미터 오십 정도 놓고 있는데 붕어 얼굴 보여줍니다. 한 거의 한 여덟 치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으이샤.
네, 이쁜 떡붕어입니다. 네, 한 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찌도 주간에는 튜브를 썼다가 지금 오후가 넘어가면서 좀 튜브의 반발력이 좀 세서 그런가 경쾌하게 나오지가 않아서 지금 무크로 해서 좀 입질 구간을 좀 길게 가기 위해서 좀 무크로 바꿨고요. 무크 지금 구 점 오 푼 정도 된 무크 팔목 따서 지금 반만 잡을 수 있게 했습니다. 와, 바람. 빵. 와, 입질이 약해졌다. 반마디. 네, 또 나옵니다. 와, 이 반마디가 붕어야. 오, 이번엔 사이즈 좋은 놈 나옵니다. 아, 한 삼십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우, 주둥이 크다. 네, 여러분 붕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이번은 좀 뜰채 될 사이즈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유, 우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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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다 버텼네. 야, 이런 놈들이 입질이 너무 약하다. 네. 그리고 어우, 딱 삼십 정도 됩니다. 네, 붕어 나와줬습니다. 한 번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안 나오네. 어우, 네, 여러분, 오늘 약 두 달여 만에 이렇게 저수지 찾아와서 비린내 많은 마리수는 아닌데 그렇게 큰 붕어도 아니고 한 여덟 치에서 제일 큰 건 한 삼십 정도 된 붕어 한 칠, 팔 수. 이곳 저수지는 지금 아침부터 해보니까 거의 하루에 약 십 센티미터 가량 물이 빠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상류 쪽에도 한 분 계시고 저 중류권에도 한 분 계시는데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다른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린 칠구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몇 마리 못했네. 그래도 어이구, 어이구. 네, 여러분, 오늘 잡은 붕어입니다. 네, 주종이 한 여덟 치, 일곱 치 된 것 같습니다. 가라. 이놈이 한 여덟 치. 토종붕어도 좀 나와주고요. 이놈이 한 착급. 어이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아, 붕어 비린내. 자, 가라.